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학생들을 위한 농구 수업 기본 테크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농구를 시작할 때 중요한 것은 웜업입니다. 올바른 웜업을 통해 근육을 동작에 맞게 준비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구의 기본 기술 중 하나인 드리블. 공을 바닥에 굴리며 서로 다른 손으로 전환하는 연습을 통해 드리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패스입니다. 상대방에게 공을 전달하는 것은 농구에서 핵심이죠. 정확한 패스와 상대의 위치를 고려한 패스가 중요합니다. 또한 체스트 패스와 one hand 패스 역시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체스트 패스는 가슴 높이에서 공을 전달하고 one hand 패스는 한 손으로 공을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여학생들을 위한 농구 수업에서는 웜업부터 시작해서 드리블, 패스, 체스트 패스, one hand 패스와 같은 기본 기술을 학습하게 됩니다. 올바른 기술 향상을 통해 보다 나은 농구 선수가 되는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열심히 노력해봐요. 감사합니다.